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혹시 우루사 들어보셨나요? 우루사. 이 우루사는 간 기능 회복에 아주 큰 도움되는 그런 약이죠. 자, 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. 먼저 본방송 시작 전에 구독이나 또는 좋아요 안 누르신 분은 누르고 시청해 주시고요. 특히 그 구독도 종 색상이 까맣게 되도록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아주 따끈따끈한 방송이 바로바로 전달됩니다. 꼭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 약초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간 기능에 아주 효능이 좋아서 천연 우루사라 하는 그런 약초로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주로 이 우루사는 술을 조금 많이 드시는 애주가님들이 많이 찾고 있는 그런 약이죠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마 겨울가 자갈밭이나 또 모래밭 이런 데 나가보면 한 겨울에도 잎이 완전히 말라지지 않고 줄기 아래쪽에 이렇게 허옇게 붙어있는 그런 쑥을 아마 만날 겁니다. 정확한 식물 이름은 사철쑥이고요. 사실 쑥 종류는 우리 보통 국 끓여 먹는 참쑥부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사철쑥 또는 개똥쑥, 제비쑥, 황해쑥, 맑은 대쑥, 털쑥, 물쑥, 산쑥 엄청나게 많습니다. 사실 저도 그 쑥 종류 전체를 다 열거 못할 만큼 그렇게 많지만은 전부 다는 귀한 약으로 씁니다. 그리고 이 쑥 종류 전체는 특별한 독이 없어서 남녀노소 어린 임산부 할 것 없이 그 어떤 분이 드셔도 좋고요. 예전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? 곰도 이 쑥을 꾸준하게 먹으면 사람이 되고, 또 사람이 이 쑥을 꾸준하게 먹으면 뭐가 되겠죠? 곰이 된다고요? 에이, 그건 아니고요. 바로 껄떡새 되죠. 즉 마당새가 되는 것입니다. 껄떡새나 또 마당새 이런 비유는 몸이 튼튼하고 힘이 넘친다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. 먼저 사철쑥 잘 모르시는 분은 지금 화면 줄기 아래쪽에 허옇게 붙어있는 저 쑥을 잘 봐놓으십시오. 아마 눈이 가득 내려있는 한겨울에도 이 사철쑥은 잎이 완전히 말라지지 않고 아래쪽에 이렇게 붙어있죠. 그리고 좀 오래된 뿌리를 캐 보면 뿌리도 바로 목질화돼서 거의 나무 같습니다. 물론 줄기도 아래쪽에는 아주 딱딱한 나무고요. 보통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사철쑥을 뜯어 가지고 혹시 쑥국이나 쑥떡을 해서 드셔보셨나요? 바로 이 사철쑥도 쑥국이나 쑥떡을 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. 사실 쑥 종류는 전부 다 먹을 수 있죠. 이 사철쑥을 한방에서는 인진호라 그러죠.
그 외에도 인진쑥 또는 인진호 이런 여러 이름으로 부르고요. 그리고 사철쑥 채취하실 때는 이런 봄에 새 잎이 나오면 잎을 채취해서 한번 닦아 가지고 말려서 약차로 활용하시기도 하고요. 또는 삶아 가지고 쑥떡을 만들어 드시거나 아니면 또 국을 끓여 먹기도 하고요. 또 바짝 말려 가지고 가루내서 꿀에 섞어서 드시기도 하죠. 사실 그렇지만은 약효가 가장 좋은 부분은 이 사철쑥도 바로 뿌리입니다. 즉 늦가을이나 겨울에 뿌리를 채취해 가지고 잘게 썰어 바짝 말려 가지고 달아 드시면 약효가 엄청 좋죠. 그리 못하면 이런 봄에 새잎을 뜯어 가지고 사용하시고요. 자, 이 사철쑥 주 효능은 첫 번째, 손상된 간을 회복시켜주는 그런 약효가 아주 뛰어나다 보니 간경화, 또 지방간, 간염, 또 간암, 특히 알코올성 지방간에 이 사철쑥이 아주 좋다 보니 천연 우루사라 그러죠. 그리고 이 사철쑥을 황달 치료에도 많이 사용합니다. 또 두 번째로 항산화 작용이 아주 뛰어나고요. 이 사철쑥에는 페놀 성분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듬뿍 들어있죠. 그러다 보니 이 성분이 스트레스를 이렇게 완화시키고 또 노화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피를 맑게 해서 혈액순환 아주 잘 시켜주고요. 특히 혈관벽에 붙어있는 그 노폐물을 분해해서 피가 잘 흐르도록 하니 혹시 혈액순환 잘 안 되시는 분은 이 사철쑥이나 아니면 그냥 쑥 종류 다른 걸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또 눈이 좀 침침하신 분들은 쑥차를 꾸준하게 드시면 침침한 눈을 굉장히 밝게 해주죠. 그 외에도 이 쑥에 대한 효능은 제가 밤새도록 얘기를 해도 다 못할 만큼 무궁무진합니다. 이 사철쑥은 우리 생활 주변 개울가나 모래밭, 자갈밭 이런 데 나가보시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작은 곡괭이 하나 들고 이제 날도 좀 따뜻하겠다, 주말이면 들로 산으로 한번 나가보십시오. 좋은 약초들, 즉 보물 덩어리들 지천에 널려 있습니다. 자, 활용하실 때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국을 끓여 드시거나 아니면 쑥 끓여 드시고 또 말려서 약차로 드시고 가루내어 꿀에 섞어 드시고, 사실 그 어떤 방법으로 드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약술 담으실 때는 뿌리와 지상부 잎을 함께 채취해서 말려가지고 술 담을 용기에 약 반 정도 넣으시고, 감미료로 보통 우리가 먹는 잡꿀 소주 대병 한 병당 약 20g을 같이 넣으십시오. 만약에 꿀이 없으면 그냥 백설탕 약 20g 넣으시고요. 다음에는 바탕술은 너무 독주 사용하지 마시고 보통 우리가 먹는 소주 사용하시면 됩니다. 다음에는 뚜껑 꼭 닫고 그늘진 곳에서 한 4개월 정도 숙성시킨 다음 완전히 걸러내고 그 술만 작은 병에 나누어 따로 보관하시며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 한두 잔 이내에서 꾸준하게 장복하시고요. 그렇게 하시면 혈액순환 잘 시켜서 몸이 좀 따뜻해지죠. 그리고 또 몸속 구석구석 숨어있는 그 암 덩어리, 즉 염증 덩어리를 삭혀주기도 하고요. 사실 제 사무실에서도 오래전에 담아놓은 쑥술이 제법 있습니다. 가끔가다 한 잔씩 하죠. 만약에 약술 담으실 때 약재를 너무 많이 넣거나 그렇게 하시면 맛이 없어서 먹을 수 없게 되죠. 사실 뭐 술을 담거나 뭐 달여 드시거나 그 어떤 방법으로 사용하시더라도 사람이 먹는 것은 첫 번째 맛있어야 먹게 되는 겁니다. 맛있게 담는 것은 바로 맛있는 요리를 하는 것이나 똑같은 원리죠. 또 사철쑥이나 뭐 참쑥이나 뭐 지상부 또 아니면 뿌리 할 것 없이 좀 많이 채취하시면 깨끗하게 손질한 다음 말리지 말고 큰 단지에 효소를 담아 놓았다가 갑자기 식중독이나 뭐 배탈, 설사, 뭐 토사, 강난, 또 버섯이나 음식물 잘못 먹고 체했을 때 이 쑥 효소를 한 몇 분만 드시면 언제 그런지 할 만큼 아주 거뜬하게 잘 낫습니다. 그러니 쑥을 만병통치약으로 부르는 거죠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사철쑥 우리 생활 주변에 많이 많이 있습니다. 꼭 활용해 보시고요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서 적겠습니다. 부족한 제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 더 건강하십시오.